오늘 여러분에게 읽어줄 책은 투명인간이 되다입니다. 글 잔니 로다리, 그림 알렉산드로 산나. 투명인간이 되다. 오늘 로티노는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았어. 혹시 선생님이 물어보시면 어쩌나 마음이 조마조마했지. 아, 내가 투명인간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선생님이 출석을 부르셨어. 토니노는 자기 이름이 불리자 씩씩하게 대답했지. 네. 하지만 선생님은 고개를 갸웃하셨어. 이런, 토니노가 오늘 학교에 안 왔네? 어디 아픈 게 아니면 좋겠구나. 참 이상한 일이었어. 선생님도 친구들도 토니노의 말을 듣지 못했어. 아무도 토니노의 모습을 보지 못했지. 토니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야호, 내가 투명인간이 되었어. 토니노는 좋아서 팔짝팔짝 교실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장난쳤어. 친구 머리카락을 쏙, 물병을 톡. 아이 참, 이게 뭐야? 내가 안 그랬어. 친구들은 토니노가 한 짓인지 모르고 서로 티격태격 다투었지. 신이 난 토니노는 학교 밖으로 나와 지하철을 탔어. 물론 공짜였지. 토니노는 투명인간이니까. 토니노는 빈자리에 가서 냉큼 앉았어. 다음 역에서 시장 바구니를 든 아주머니가 탔어. 아주머니는 토니노의 무릎 위에 털썩. 토니노는 숨이 막혀 바동댔지. 아주머니, 저 여기 있어요. 하지만 아주머니는 토니노가 있는지 모르고 깜짝 놀라 소리 질렀어. 어머 세상에나, 내가 붕 떠 있잖아. 이 시장 바구니도 떠 있고. 지하철 안에 있던 사람들 모두 눈이 동그래졌어. 아무도 토니노를 보지 못했거든. 토니노는 지하철에서 내려 빵집에 들어갔어. 달콤한 초콜릿빵, 부드러운 슈크림빵, 갓 구운 머핀 등 빵집 안에는 맛있는 빵이 가득했어. 토니노는 군침을 꼴깍 자기 마음대로 쏙쏙 집어먹었어.
어라? 빵이 없어졌잖아? 빵집 주인은 진열대 앞에 서 있는 아저씨에게 버럭 화를 냈어. 아저씨, 몰래 빵을 가져가면 안 되죠. 뭐? 내가 빵을 훔쳤다고? 난 그런 적 없어. 아저씨는 펄쩍 뛰었지만 빵집 주인은 아저씨를 믿지 않았어. 여기 아저씨밖에 없잖아요. 아저씨 말고 누가 가져가요? 난 아니라니까. 빵집 주인하고 아저씨는 점점 크게 싸우기 시작했어. 경찰이 싸움을 말리러 후다닥 달려왔지. 토니노는 경찰 다리 사이로 쏙 잽싸게 빠져나갔단다. 다시 학교에 가볼까? 수업이 끝나고 우르르르 친구들이 나오고 있었어. 토니노가 친구들에게 다가갔지만 친구들은 아무도 아직도 토니노를 보지 못했어. 토니노는 로베르트 머리카락을 쏙 잡아당겨봤어. 귀스카르도에게 막대 사탕을 쓱 내밀어봤지. 그래도 친구들은 토니노를 알아보지 못했단다. 자기들끼리만 와글와글 떠들며 가버렸어. 토니노는 풀이 죽어 집으로 터덜터덜 돌아왔어. 엄마가 집 앞에서 토니노를 기다리고 있었지. 엄마, 저 왔어요. 토니노가 큰 소리로 말했어. 하지만 엄마는 토니노를 보지 못했어. 토니노의 목소리도 듣지 못했지. 토니노는 투명인간이니까. 토니노는 집 안으로 들어갔어. 아빠, 저 왔어요. 아빠도 토니노를 보지 못했어. 아빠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지. 토니노가 왜 이렇게 늦지? 혹시 무슨 사고라도 난 게 아닐까? 토니노는 답답해서 발을 동동. 저 여기 있다고요. 엄마, 아빠, 저 여기 있어요. 하지만 엄마도 아빠도 토니노의 말을 듣지 못했어. 난 이제 투명인간이 싫어. 토니노는 엉엉 울면서 소리 질렀어. 아빠가 날 보시면 좋겠어. 엄마가 날 혼내시면 좋겠어. 선생님 물어보셔도 좋아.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 <laughs> 사람들이 날 보지 못하는 건 정말 싫어. 혼자는 너무 싫다고. <laughs> 토니노는 훌쩍훌쩍 울면서 집을 나왔어. 타박타박 공원으로 걸어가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토니노에게 물었어. 얘야, 왜 울고 있니? 토니노는 깜짝 놀라 눈이 동그래졌지. 제가 보이세요? 그럼 보이고 말고. 날마다 네가 학교에서 돌아오는 모습도 봤는걸. 하지만 전 할아버지를 본 적이 없어요. 안다. 사람들은 나처럼 늙은 사람을 봐주지 않아. 아이들은 내가 있는 줄도 모르지. 난 투명인간이나 마찬가지야. 완전히 혼자거든. 토니노! 바로 그때 엄마가 토니노를 불렀어. 엄마, 저 보여요? 이 장난꾸러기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아니? 단단히 혼날 줄 알아. 빨리 들어오렴. 금방 갈게요. 토니노는 기쁘게 대답했어. 할아버지가 빙그레 웃으셨어. 혼나는 게 무섭지 않니? 네, 혼자 투명인간인 것보다 훨씬 좋아요. 할아버지, 저를 봐주셔서 고마워요. 토니노는 할아버지에게 폴짝 안겼단다. 끝. 간단한 줄거리와 여러분의 생각을 독서록에 한자 한자 적어보세요.